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람입니다. 지금 여기는 인천공항이고요. 어디를 출국하는 건 아니고 갔다가 왔어요. <laughs> 칭다오 갔다 왔고, 근데 이제 칭다오 비행기가 연착돼가지고 이제 막차 시간보다 더 늦게 재도착했거든요. 택시비가 비싸서 그냥 첫차 때까지 대기 타고 있는 중인데, 제가 그냥 여기서 시간을 유튜브 보고 이러고 아까워가지고 좀 색다르게 <laughs> 인천공항에서 <laughs> 찍는 칭다오 여행 경비 총결산. 단 3박 4일에 갔다 왔지만 난 하겠다. 제가 진짜 칭다오 경비 열심히 해왔거든요. 제가 쫙 알려드릴게요.
중국 이제 가기 전에 지금 무비자인 거 아시죠? 그래서 비자 값은 안 들었고요.
제일 처음에 이제 여행 가기 전에 들었던 것들. 1번 비행기. 이제 에어 부산 타고 갔다가 칭다오 공항 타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해서 18만 6,200원이었고요. 트립닷컴으로 했고, 칭다오 항공은 처음 타보는데 그냥 여는 우리나라 LCC랑 똑같았어요. 별 다를 게 없었어요. 그 다음에 숙소 같은 경우는 이제 3박에 48,900원, 1박 하면은 16,300원이었는데요. 여기가 여성 전용에다가 시설도 진짜 괜찮아서 전 너무 추천해요. 이게 처음에 숙소를 찾을 때 전 아고다로 찾았는데 아고다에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했는데 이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손님 받으려면은 다른 무슨 허가증도 있고 이래야 돼가지고 좀 잘 없대요. 대신에 트립닷컴 있죠. 그게 중국 쪽 어플이잖아요. 그래서 트립닷컴에 있길래 예약을 했어요. 영어는 안 통하긴 하는데 파파고 있으니까 상관없고, 여기가 청소를 너무 깨끗하게 해요. 진짜 반짝반짝하게 하고, 제가 갔던 이때 동안 모든 각국 호스텔 중에서 여기가 제일 깨끗했어요. 저 너무 강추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이심이죠, 이심. 저도 원래라면은 이런 실물 유심파였는데 언제부턴가 이심으로 좀 갈아타기 시작했거든요. 이심이 편하더라고. 그래서 또 중국 이심이 특별히 편한 게 뭐냐면요, VPN을 따로 설치 안 해도 돼요. 이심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저는 이심 3박 4일이니까 4일로 했고, 그다음에 하루에 3기가에다가 다 쓰고 나면은 15메가바이트인가 그거 제한으로 무제한인 거.
8,300원. 그 다음에는 이제 여행자 보험 너무 중요하죠. 이거는 마이뱅크 통해서 안심 플랜인가 그걸로 해서 6,660원 들었습니다. 이래서 이제 여행 전에 먼저 쓴 돈은요, 총 25만 60원 들었고요. 그 다음 이제 갔어. 도착했어, 칭다오에. 도착해서 이제 공항에서 숙소 가는 택시비가 이 시간 대비 돈으로 따지면 싼 게 맞는데, 그냥 돈은 사실 2만 한 4,000원, 3,000원이라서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첫날에는 이제 그 현지 친구 만나서 같이 지하철 타고 587원 내가지고 완샹청 가서 헤이티 하나 쪽 3,782원. 그 다음에 또 거기서 마루지라는 식당 가가지고 개굴스랑 마라탕이랑 맥주 먹었더니 21,054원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로 또 타이동 넘어가서 386원 지하철비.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미장센인가? 그거 386원. 그 다음에 친구가 좋아한다는 무슨 마요네즈 튀김 같은 거 먹었는데 그게 772원. 냉면구이 하나 먹었어요. 1,976원. 그 다음에 느좋 카페 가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했더니 2,973원. 그 다음에 숙소 돌아온 지하철 386원. 이래서 첫날에는 총 55,347원을 썼고요. 둘째 날 먼저 맥주 공장 티켓 샀어요. 그거 트립닷컴으로 샀거든요. 직접 가서 살 수도 있는데 직접 가면은 막 여권도 필요하고 해서 그냥 저는 트립닷컴으로 11,696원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공장까지 가는데 택시 탔거든요. 그게 2,266원. 그 다음에 이제 공장 다 둘러보고 또 완창청 갔어. 이거 지하철 387원. 거기서 루이 먹었거든요. 카오이에다가 밥에다가 새우 완자 추가했고 맥주 한 병까지 했더니 31,438원. 그 다음에 제가 돼지코 안 들고 와가지고 미니소 가가지고 돼지코 샀어요. 3,976원. 그 다음에 율리안스인가 그 에타 유명한 데 있죠. 그거 하나 샀더니 2,399원. 그 다음에 또 바오 페스츄리 에타 그 유명하죠. 그것도 그건 좀 저렴하게 유명한데 그래서 3개에서 4,199원. 그 다음에 이제 차지티 밀크티도 한 잔 싹 때렸어. M자 한 잔 3,208원. 그 다음에 마사지 받으려고 택시 탔고 이게 2,013원. 그다음 마사지 70분 싹 조졌더니 20,911원. 그 다음에 숙소까지 택시 또 탔어요. 4,099원. 그래서 둘째 날에는 와, 맛있었다. 86,592원 썼어요. 나 3일차. 이날에는 이제 제가 결심했어요. 아, 택시 안 타. 나 다 지하철 타. 이렇게. 그래서 일단 아침으로는 그 약간 현지인들이 많은 데 가가지고 만둣국에다가 빵, 그다음 음료 먹었더니 3,994원 나왔고, 그다음에 신호상을 가기 위해서 버스 탔어요. 201원. 근데 반대로 타가지고 한 번 더 탔어요. 또 201원. 그 다음에는 이제 메다이얼 가가지고 콜라랑 가지튀김이랑 삼겹살 꼬치 먹었더니 7,764원 나왔고요. 그다음 길 가다가 맛있어 보이는 빵집 있어서 빵 2개 샀더니 2,085원. 또 타이동 야시장 갔어요. 지하철 387원. 그 다음에 거기서 마트에서 기념품 좀 샀더니 21,552원.
고량주 2개에다가 마라탕 큐브에다가 마라 쫀득이에다가 마라 곤약 이렇게 샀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양다리 먹으러 갔다가 양다리는 안 먹고 양꼬치, 오징어, 부추, 바지락, 그 다음에 맥주까지 해서 22,270원 나왔고, 그 다음에 그 미쉐린 맞나요? <laughs> 거기서 버블티 하나 먹었더니 1,394원. 이때 딱 택시를 탔어요. 숙소까지 2,431원. 그래서 셋째 날에는 62,279원을 썼고요.
4일차 때는 팔문과 풍경여행, 나 이름을 좀 대충 적었거든요. 아, 근데 여기 지하철 390원. 여기 약간 기장 스타일 카페 있거든요. 느좋 카페. 거기서는 아 시켰더니 샹 11,416원 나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택시를 타고 타이동 또 갔어. 타이동 왜 이렇게 좋아하니 나. 가서 택시 탔더니 2,549원. 거기 유명한 데 있죠. 게살덮밥. 거기서 게살덮밥에다가 사이다 했더니 21,097원. 그 다음에 길거리 야시장에서 꿔바로우 하나 사 먹었더니 4,010원. 숙소까지 가는데 지하철 391원. 그 다음에 이제 공항 간다고 지하철 탔어요. 1,405원. 공항에서 루시킹? 아무튼 루시킹 커피인가 그거 코코넛 그거 샀더니 5,837원. 그래서 마지막 날인 4일차 때는요 47,095원을 썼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중국에서, 그러니까 중국 와서 쓴 거는요 총 25만 1,313원인데요. 여기서 먹는 거에는 15만 2,054원을 썼고요. 쇼핑은 21,552원. 그다음에 뭐 택시비로는 36,403원. 총 6번 탔어요. 그다음에 이제 대중교통 있죠. 버스랑 지하철. 이거는 4,721원으로 9번. 와씨, 9번 탔는데 4,700원 나온 거야? 미쳤네. 그다음에 투어랑 이제 마사지 한 거. 이거는 32,607원 나왔어요. 그러면은 자 봅시다. 이거 중국 여행 3박 4일. 솔직히 저 놀고 먹고 다 했잖아요. 이거 3박 4일 하는데 얼마 나왔냐? 두둥. 총 50만 1,373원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조금만 노력했으면은 50만 원 언더 됐을 텐데. 아, 그러면은 40만 원대로 갔다 오는 중국 여행 이렇게 어그로 끌 수 있었는데. 아, 어떻게 뭐 주작 좀 할까요? <laughs> 그래도 3박 4일 여행에 50만 원, 1,000원 정도면은 와, 너무 잘 갔다 왔는데? 여기서 만약에 전 아꼈으면은 처음에 공항에서 숙소를 택시를 안 타. 그리고 다시 돌아간다면 그 기장 스타일 그 느조 카페에서 아, 안 마실래요. <laughs> 아니면 싼 거 마실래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아낄 수 있는 팁은, 그러니까 혼자 가면은 이 정도 나올 수 있는데 둘이 셋이 가잖아요? 그러면 택시비도 N빵이야. 음식 같은 것도 사실 하나 시키면 이게 1인분이 아니거든요. 적어도 2인분이야. 그러면 그것도 N빵 하면은 여러분은 숙소를 좀 업그레이드하고 이런 데서 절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 나라 여행해봤는데 중국은 처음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칭다오 자체는 진짜 좀 나라 이 대도시기도 하고 너무 현대화 잘 돼 있으니까 진짜 편했거든요. 그냥 사전에 알리페이라던가 고덕지도 이런 걸 좀 잘해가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구글맵이 안 되는 게 진짜 불편해요. 저는 어떤 정보를 찾을 때 구글맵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 왜냐면 구글맵에서 바로 카페 주변, 음식점 주변에서 이렇게 보는 게 편하잖아요. 근데 고덕지도는 일단 한자라는 그 진입 장벽이 있고 어떤 별점을 확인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도 여러모로 저는 칭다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또 다른 지역 여행 가고 싶어요. 베이징이나 제가 또 게임 좋아해가지고 오버워치 약간 리장타워 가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또 칭다오가 치안이 궁금할 수 있잖아요. 칭다오 치안 아주 좋습니다. 그냥 중국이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옛날 야만적인 중국이 아니에요. 이게 코시국 이후로 사람들이 좀 많이 바뀌었나 봐요. 솔직히 생각보다 위생도 괜찮고요. 화장실도 괜찮고요. 뭐 치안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되게 나이스해요. 좀 젠틀하고. 좀 쾌남스러운 것 때문에 약간 목소리는 클 수 있어도 속은 따뜻했다. 그래서 여자 혼자 여행 가기에 나쁘지 않다. 실제로도 여자 혼자서 많이 가고 있고요.
막 친구도 좋고 가족도 좋고 부모님이랑 가도 좋겠다.
그래서 저는 칭다오 여행지로서 너무 매력있어요. 식도락도 괜찮고 한 2박 3일, 3박 4일이면 웬만한 거 다 둘러볼 수 있어서 아주 강추합니다. 칭다오로 여행 오세요.